제가 얼마나 힘들게 찾아다녔는데요. 아예 열다섯 살이랑 뭐 동갑이에요.
열다섯 살이에요?
디발.
어, 욕했어! 와! 너무하네. 나 욕도 안 했는데.
귀엽지, 디발.
와.
닥쳐, 닥쳐. 미친 것. 넌 진짜 미친놈이야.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가워요.
저 한 네 번 도전해서 나온 분이에요.
도전해서 나온 분.
지금까지 걸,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돌, 듀오 돌리면서 마이크 킨 분이 처음이에요.
아, 진짜요?
네 번 돌렸어요. 네, 제가 얼마나 힘들게, 제가 얼마나 힘들게 찾아다녔는데요.
아, 그럼 내가 첫 선택이네, 그러면은? 아,
장가갈 수 있을까? 장가갈 수 있을까?
아, 다행이다. 이렇게, 이것도 하나의 인연이네, 그러면은?
아우, 네. <laughs>
<laughs> 어우, 네.
몇 살이에요?
오! 몇 살 같아요?
어, 고등학생 아님 성인.
선생님 몇 살이에요?
말하는 게 너무 아저씨 같아. 저 학생이에요.
학생이에요. 근데 아저씨라니요.
네.
동갑일 수도 있는데.
아예 열다섯 살이랑 뭐 동갑이에요.
열다섯 살이에요?
네.
야, 이거 철컹철컹인데, 이거 그러면은? 여기, 여기 내릴 거예요? 같이 내릴까?
네.
나, 어, 뭐, 벌써 내렸네?
아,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게 갚을까?
<laughs> 아, 아저씨 많죠?
오케이.
아, 말하는, 너무 말하는 게 아저씨 같아.
아저씨 같아요, 내가? 어째서? 이유를 대봐. 어째서?
그냥 너무 아저씨 같아.
그냥 무조건 아저씨라고 그냥 우겨대는 거예요, 그냥 지금?
어, 어, 여기 사람 있다. 개 무섭다.
잘 들어요. 무서울 때는 주문이 하나 있어요. 기억해둬요, 알았죠?
왜 주먹을 줘요?
아니, 주문이 있다, 주문.
주문 뭔데요?
자라나라 머리머리.
솔직히 말해봐요. 님 아저씨 맞죠?
제가 어째서 아저씨냐고요. 대체 말해봐요.
그럼 몇 살인지 정확히 까보세요.
그럼 맞춰보라니깐요. 아저씨라고 단정짓지 말고.
음, 음, 한 서른?
내가 서른이면 님은 스무 살 넘었겠네?
아, 어? 어, 뭐 학생이야? 에이, 그렇게 하지 마요.
저보고 아저씨라면서요.
에이, 그렇게 하지 마요.
구라가지 말라고요? 진짜 어떡할래?
네? 아, 학생이라고? 아, 진짜.
<laughs> 몇 살인지 말해봐요. 내가 업! 아, 이렇게 어!
어,
개잘 쏜다.
어, 예. 예.
어, 예.
어, 잠깐 렉 걸렸다.
내 앞에 내 정면에. 어, 내 조끼 사라졌어.
나도, 나 조끼랑 지금 뚝배기 없는데. 살려준 대신 뚝배기.
뚝배기 없는데 저?
아이, 뭐야, 저 폭탄머리는.
아, 지금 포탄머리 무시하는 거야 지금? 이게 악성 곱슬 수도 있지 이게.
나, <laughs> 미친, 미친, 미친 건가, 이거?
어, 나 초대받았다.
그래서 몇 살?
몇 살 같은데요?
열아홉.
정답.
아, 예.
아, 예. 어디 살아요?
서울이야.
서울 어디?
강남.
강남. 어, 강남에 사는 사람 다 미인이라는데.
아, 제가 좀 미인이죠.
<laughs>
왜, 그, 아, 왜 그렇게 쪽이 미쳤나봐.
어, 오케이.
우이, 공부도 안 하는 게.
미인일 수도 있지. 공부요?
네.
음, 할 필요 없으니까 안 하는 거지.
엥? 뭐예요?
음, 이미 수시로 들어왔거든요.
혹시, 혹시 수시 아니면은 이미 자퇴 아니면은 퇴출?
수시, 수시. 퇴출이 아니라 퇴학이겠지. 퇴출이 아니라 퇴학.
<laughs> 아무튼 님은 어디 사는데?
저 어디 사냐고요? 나는 파주에 살죠, 파주.
파주?
음흠.
음, 촌동네?
파주가 촌동네야?
파주 촌동네 아니야?
촌동네라니 뭔 소리야.
아니었어?
와, 그쪽은 나중에 돈 벌어서 뭐 강남에 살 수 있나 보네. 그러면은 나중에 커가지고.
저는 계속 강남에서 살고 강남에서 자랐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부모님 덕분에 산 거잖아요, 그쵸? 그 장담할 수 있어?
저희 집 되게 좁아요. 어, 저 알바할 거예요. 시월부터.
취업부터 알바할 거야?
응,
자취하면 알, 강남에 살 수 있는 자신 있어요?
응.
없을걸. 진짜 돈 엄청 많이 들 텐데 강남이라면은.
아, 이사 갈게 그러면 씨발.
어! 욕했어! 와! 너무하네. 나 욕도 안 했는데.
귀엽지, 씨발.
와. 와, 욕했어. 와, 잠깐만.
아, 솔직히 말해봐. 열아홉 살 다 구라지. 너 서른 살이지, 솔직히 말해봐.
몇 살 같은데.
아, 진짜 말하는 게 너무 아저씨 같아.
아저씨라니.
맞지? 솔직히 까봐.
나는 이미 철든 사람이라서 이렇게 말하는 거지.
벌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내가 아저씨면 너는 아줌마겠다.
닥쳐.
와, 욕했어. 와, 와, 이거 진짜 상처가 큰데 이거 생각보다.
아, 너무 아저씨 같아. 말하는 게.
어째서 아저씨 같은데.
그냥 아저씨 같아.
너는 아줌마 같아.
아니야, 내가 얼마나 귀여운데.
나 강남이 다 미인이라 했다고 취소할래 그냥. 이럴 줄 알았으면은.
닥쳐.
뭐 닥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욕했어.
혼자 차 타고, 혼자 차 타고 막.
또 욕했어. 아, 이거? 내가 이따가 너 데려갈 거야.
운전면허도 없는 게.
<laughs> 미안하지만 난 열아홉 살 때 이미 운전면허 땄거든?
열아홉 살 때 운전면허를 딸 수 있어?
딸 수 있지.
보험 들어놨어?
당연히 보험 들어놨지.
아야. <laughs> 알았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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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왜 그래?
보험 들었으면 <laughs> 돈이 알바해?
나는 내 스스로 일하고 다니는데. 그럼 알바지.
야, 거기서 어, 미안.
오와! 와, 누구야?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분명 저기였는데. 이백삼십오 있는 집안에 한 명 파밍 중이고 지금 어 일독에다가 삼조끼 입었고, 내 이 가방, 그 다음에 콤비지.
아니, 아니, 아, 미안. 아, 미안. 아, 미안. 아, 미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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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
겁나 아프네.
우리끼리 싸면. 아, 난 진짜 맞출 줄 몰랐지. 나 좀 태워줘.
가자 동생아.
나 지금 시간 삼십 분밖에 안 남아서 하다가 꺼질 수도 있어.
아, 진짜? 난 집이어가지고 그런 거 신경 안 쓰는데.
와, 개부자네. 집에서 카카오배그 하네.
당연하지. 오빠 컴퓨터 얼마짜리게?
몰라, 난, 난 노트북에 있어. 아, 왜 여기 있어? 여기 내 방이야, 나가.
와, 내가 먼저 들어왔는데 나가라 그러네.
베릴,
막 자기 집인 마냥.
나가.
나간 지가 언젠데. 빨리 털고 있어 빨리.
아, 아싸.
어? 그러니까 내일 학교 가야 되네 너는.
넌 양아치라 학교 안 가지?
응, 나 안 갈 거야.
미친 것. 내일 고백, 몰라?
오빠한테 욕하게 돼 있어 원래?
아니, 그, 내일 고백대인데 고백받을 사람 없지?
고백돼 있는데 고... 넌 있긴 해 근데?
응?
너는 있긴 해?
난 있어.
누구 누구? 없을 것 같은데?
아, 있거든.
있어 정말?
어, 있어.
어 설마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있다고.
누구한테? 여- 여자한테?
닥쳐, 나 여중이니까 심기 건들지 마.
<laughs>
아, 그렇게 쪼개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좀 됐다.
아, 근데 진짜 있어.
그래 어 있지 당연히 있지. 올 거지 당연히. 애들이 알아서 올 거야. 정말 널 좋아하는 사람이라면은 올 거야 사람 분명히.
맞아.
어 그렇게 믿고 있어야지.
내가 얼마나 매력 있고 얼마나 귀여운데.
아, 정말?
응.
어 귀엽고 매력 있다고? 어, 그랬구나. 그치 그 입에서 나오는 그 험한 말의 매력도 있지 살짝.
<laughs> 어, 예.
Oh yes 좋아요.
거기서 떨어지면 즉사인 거 알아?
어 뭐라고? 뭐라고?
<laughs> 넌 진짜 미친놈이야.
또 또 또 욕한다. 또 욕해.
안 할 수가 없잖아. 내 피 어쩔 거야.
와 욕을 그렇게 막 험하게 하네 계속. 오빠 또 뭐 어? 욕 못할 줄 알고?
직장 다닌 사람이 입이 그래 험해서 되겠나. 착한 말 좀 써.
그러니까 네가 착한 말 쓰지 나도 착한 말 쓰지.
아, 야.
욕할 거 안 할 거야?
욕 안 하게 만들어.
어 또 욕, 욕 안 하게 만들어? 명령이 또.
욕, 아, 진짜 오늘 개 못한다.
할 거야 안 할 거야?
알았어, 안 할게.
어 그럼 이제 안 해야지.
아,
이제 제대로 할게. 이제 여기서 걸어다닐 거야 알았지?
얘 뭐하,
혼자 왔어 피씨방?
아니, 친구들. 아, 뭐야, 너 나가.
친구들? 와 이거 진짜 누가 보면은 네가 왕이다 진짜. 아예 마님 저희 밖에 있습니다.
응, 응, 좋아, 좋아.
<laughs>
<laughs> 나가.
싫어. 내가 먼저 왔어.
나가.
어어어 또 또 때려. 너 그 삼조끼 사라지고 싶지 그치? 일로 와봐. 나 재밌는 거 있어.
나 안,
일로 와봐. 봐봐 나랑 음료수 먹기 대결할 거야 알았지? 내가 음료수를 하나씩 뿌릴 거야 알았지? 너가 빨리 이거 먹어야 돼 알았지? 음료수 하나 뿌린다 지금. 간다. 내가 이겼지? 한 번 더.
<laughs>
오! <laughs> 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간다. 하나, 둘, 셋.
Nope.
아, 자, 아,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음료수 없네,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기다려봐.
낚싯대.
일로, 일로, 일로. 한 번 더 할게, 한 번 더.
잠깐만.
봐봐. 간다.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오케이, 이겼고.
아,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이겼고.
아, 다시 잠깐, 잠깐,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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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간다.
잠깐, 잠깐, 여기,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셋. 아, 나이스! 자, 하나, 둘, 셋.
아, 저-
나이스. 고맙습니다.
어, 야, 잠깐만, 뭐야?
<laughs> 아! 아!
야, 내놔.
아, 잠깐만! 와, 저 머리 맞았어!
<laughs> 내놔. 내놔.
음료수 내놔. 음료수 내놔. 나 지금 뚝배기 사라졌다, 지금.
아, 아, 너 갑바 내놔.
음료수 내놔.
<laughs> 갑바 내놓으라고.
음료, 아, 일단은 음료, 헬멧 내놔. 지- 아, 왜 때려서 그니까.
아, 헬멧 내놓으라 지랄이야.
때리면 안 되지.
아니, 왜 그냥 저렇게 뺏어가는데.
알았어, 여기 가져가. 아, 진짜. 아프다.
그니까 누가 뺏어가래?
그니까 누가 쏘래? 이렇게, 어? 사람 안 때리는 오빠가 어디서, 그치? 내가 착해서 다행인 줄 알아.
<laughs> 아, 뭐 잘생겼으면 괜찮은데.
허? 너 그러면 이뻐?
응, 예뻐.
<laughs> 진짜? 나는 실제로 안 봤으면 몰라가지고 그런 거는. 가자, 우리 자기장.
에이. 혹시 여기서 뒤통수 쏴도 돼?
그럼 나 네 팀킬 해도 돼?
<laughs> 미안.
어디서 내 뒤통수를 노리고 있어? 내 뒤통수 기조한 건데.
뒤통수 맨들맨들한 애 귀엽잖아.
아, 맨들맨들해서?
때리기 딱 좋은 애들.
아, 네 조끼가 잘 안, 안 빠지잖아, 그치? 조끼가 몇 대 때리면 사라질까?
방금 쏴도 돼?
조끼 없애도 돼, 나는? 도전과 단발?
아이,
아, 그럼 너도 그러면 안 되지.
아이, 그러면 안 되지.
맨들맨들하다고. 일로와, 타.
혹시 여기서 때리면 피 맞아?
간다.
아, 미, 아야야야.
어, 이거 때리고 싶어서 안 달랐네, 진짜.
팀킬이 제일 재밌음.
아, 팀킬 재밌어? 팀킬 당하는 거는.
똑같아.
거봐, 그 상대방 어떨 것 같아?
아, 약간 도덕 시간 같아. <laughs>
그럼 네가 도덕이 없으니까 <laughs> 날려주는 거지.
아니야, 나 도덕이 제일 높아, 점수.
너 높다는 애가 왜 팀킬 하려고 그래? 어, 웃긴 애네, 얘 생각보다.
왜?
<laughs> 어, 도덕이 높다는 애가 왜 팀킬 하려고 그러지?
도덕 존잼.
동생은 치킨 먹어본 적 있어, 없어?
한 번 먹어봤어.
딱 한 번? 오케이. 와, 근데 벌써 열두 명이야? 왜 이렇게 사람이 없냐?
각개 전투.
<laughs> 그건 어디서 배웠어?
각개 전투.
<laughs> 다시 해봐, 다시 해봐. 각개전투.
각개. <laughs>
<laughs>
아, 진짜 웃는 거 왜 저래?
야, 내, 내 친구들은 웃음소리 더 시한 애들이 많아, 되게.
내 친구도 그래. 내 옆에 있는 앉은 애가 더 그래.
아, 진짜? 아, 오른쪽으로 하자. 정면, 정면.
어, 미친.
어디 확인해봤어?
아니, 못 봤어.
야, 우리 들어가야 돼. 우리 들어가야 돼, 우리 들어가야 돼. 조심하고. 일로와, 오른쪽으로 하자, 오른쪽으로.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Follow me, follow me. 오, 다 건물 안에 있나 보네, 희미 쪽에. 일로와, 일로와. 그리고 더 하지 말아봐. 불안하거든, 되게. 나 여기 자기장 아니니까 여기 있자. 지금 다들 건물에 있을 거야, 지금. 오케이, 우리 치킨 먹어야지, 동생, 그치?
음.
엎드려, 엎드려. 그러고 있다가 죽을 수 있어. 얼굴 보이면은. 나 자기장 안에만 있으면 되잖아, 우리. 그치?
존버 타다가 이기면 게임.
음, 게이드, 게이드. 믿을 건 자기장밖에 없어, 우리.
제발.
제발.
제발. 아.
와, 아, 좀만 더 앞으로 가면 된다. 이거 진짜 멀리 있진 않다, 그래도. 우리 왼쪽으로 갈 거야, 다음에는. 알았지?
소리 들렸지 하나?
싸운다, 저기.
일로 움직이자. 오케이, 깔끔 깔끔 깔끔. 어, 깔끔하게 들어왔다.
누가 나 쐈어, 근데.
음, 알아 알아. 저기 안쪽 앞에 앞에 있는 집 있지? 백 퍼센트야.
팽이, 우리 완전 여기 들어온 게 아니야.
음, 알아 알아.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지금 어느 집이든 지금 안전하지 않아가지고 우리 천천히 들어가야 돼요. 알겠죠? 오케이, 다섯 명. 우리, 야, 우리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유치원이야?
우리 세 명 남았어. 풀도핑하고 풀도핑.
나 음료수 없어. 아, 돼 있네.
따라봐. 두 명 남았어 이제. 오케이, 오빠 잘하지?
개 놀랐네, 띠발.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우리 무조건이야 이건. 건물로 계속 이동할까 우리, 알았지?
응.
일단은 이건 교란작전! 교란작전! 얘네 지금 존버야. 아, 저기 있다 안에.
두 명이야, 쟤네도?
어, 저쪽에 두 명. 왼쪽 봐줘, 왼쪽. 내, 아, 내가 오른쪽 봐도 내 왼쪽 볼 테니까, 알았지?
어, 나 오 분 남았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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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른쪽 잘 봐, 알았지? 분명 있어.
어, 개 무섭네.
이거 이길 수 있다. 이거 일 등 할 수 있다.
뭐야, 이거 더 이상 자기장 없는 거야?
음, 없는 거 없는 거. 저 앞에 보이는 집 있지? 곧 올 거거든?
어. 오, 야, 대박.
Nice! Nice shot! 야! 잘했어, 동생!
오, 미안.
와, 잘했어! 어, 나이스! 와, 잘했어, 일 등! 야! 내 일부러 왼쪽 갔는데, 그 자잡아줬네, 혼자서?
Yes.
Yes! 잘했어, 진짜! 와!
나 오 분 남은 관계로 꺼야 돼, 이제.
어, 오 분 남았지?
응.
나 하나 고백할 게 있어.
뭐?
어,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돼?
뭐라고? <laughs> 유튜버야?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돼? 아, 유튜버야. 혹시 태너라고 아니?
아, 진짜? 어?
혹시 태너라고 아니, 태너?
아니, 몰라.
어, 태너, 태너 유튜브 검색해서 많이 놀러와줘.
몰라면, 한번 볼,
아, 그러면 알았지?
아,
어, 고생했고, 이거 유튜브에 세상물정모르는 <laughs> 열다섯 살 중딩 여자를 만났습니다 하고 올려줄게, 알았지?
아, 아, 구독자 수 많아?
삼만 칠천 명이에요.
어, 좀 적네. 일단 알았어.
아, 좀 적네. <laughs> 아, 오케이. 재밌었어요.
아, 아.
바이바이.